어둠이 내려앉은 모텔 캘리포니아, 강희는 비가 내리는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긴다. 연수와의 재회 이후 감춰왔던 감정들이 하나둘 터져나오고 있다. 하지만 연수를 향한 마음이 커질수록 그녀를 짓누르는 과거의 상처도 더욱 선명해진다. 한편 연수는 자신의 진심을 전하기 위해 강희를 찾아가지만 예상치 못한 방해자가 나타난다. 금석경이 강희에게 호텔 인테리어 프로젝트를 맡기겠다는 제안을 하며 그녀를 서울로 데려가려는 것이다. 그는 강희의 재능을 인정하는 동시에 그녀의 곁을 맴돌며 연수를 견제하기 시작한다. 춘필은 여전히 강희가 모텔을 지키길 바라지만 그녀의 행복을 위해 묵묵히 딸의 선택을 지켜보려 한다. 그러나 모텔에 들이닥친 낯선 손님 한 명이 평온했던 분위기를 깨트린다. 그 손님은 강희의 어머니에 대한 충격적인 비밀을 알고 있다고 주장하며 모텔에 혼란을 일으킨다. 한편 난우는 연수를 찾아와 강희를 지키려면 더 이상 흔들리지 말라고 조언한다. 연수는 자신의 감정과 강희의 미래 사이에서 고민하지만 결국 그녀를 위해 중요한 결심을 내리게 된다. 그리고 밤늦게 모텔 캘리포니아 앞. 강희는 연수의 진심을 확인하기 위해 그를 찾아가지만 그 순간 그녀 앞에 서 있는 것은 연수가 아닌 석경이었다. 너를 위해 준비한 게 있어. 석경의 의미심장한 미소. 그리고 그를 바라보며 복잡한 표정을 짓는 강희. 과연 강희는 연수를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길을 향해 나아갈 것인가? 그리고 모텔을 뒤흔들어 놓은 낯선 손님의 정체는? 다음 해에 운명이 다시 한번 뒤바뀌는 순간이 다가온다.